자, 일단 우리 본주님께서 우리 스카니아 서버 여캐릭 팬텀이시고요. 지금 매소가 칠억 준비를 해놓으셨고 금액이 약간 조금 늘, 늘었네요. 그리고 캐시가 사만 육천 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성형은 요거 꼬맹이 꼬맹이 얼굴 요거 원하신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헤어 같은 경우에는 조용한 헤어 요렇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하는 건 저건데 이제 금액이 많지 않으니까 어느 정도 타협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돌려봅니다. 아, 잊혀진 영웅 헤어 나와주고요. 요거 은월 헤어죠? 성형은 어머. 오, 우와, 이게 안 된다고? 지금 월초라서 안 되나 보다. 성형이 안 돌아가는데? 와, 스카니아, 가카니아네. 성형이 안 돼. 아! 자, 겨우 돌렸는데 길냥이 얼굴. 아하. 여기서 아, 아, 원기옥 지금 갖고 가라고요? 아, 좋아요. 일단 변신해 계세요. 지금 그, 지금 그, 어, 일단, 아까 그, 눈을 봤어요, 지금. 일단 가려놓고 다시 가겠습니다. 자, 다시 갈게요. 어, 졸린 얼굴. 졸린 얼굴도 아무래도 좀 인기가 많은 성형 중에 하나인데, 일단 원하시는 건 아니었고요. 헤어도 바꿔볼게요. 슬로우. 오, 대박. 버블리 나왔는데요? 어떤 분은, 어, 서른네 킬 해가지고 뽑았던 버블리가 투 킬 나왔네. 근데 머리 일단 킵이요. 그러면 성형은 돌리십니까? 미겸하고, 어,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 조용한 헤어를 원하시긴 했지만, 그러면 미겸 한번 돌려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겸 일단 한번 할게요.
롤싸대기님 안녕.
일단 피부도 바꿔주고, 기본 밀키 피부로 바꿔주고요. 그다음에 믹스 염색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돌려보겠습니다. 오, 자, 이번엔 노랑색, 갈색. 첫 번째 노랑색, 갈색, 믹스 염색. 자, 한 번 더 하신다고 하니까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어, 자, 이번에는 보라색, 파랑색이 나왔습니다. 보파. 자, 이번에는 검정색, 노랑색, 검노가 나왔습니다. 검노. 어, 믹스 염색, 유효 색깔이라고 불리는 친구들이 안 나오긴 하네요, 일단. 검노로? 어, 요거로 갈게요, 그럼. 자, 일단 한 마로 먼저 찾아볼게요.
자, 일단 산란꽃망울입니다. 약간 동양풍으로다가 색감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피크닉걸 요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무난하니. 그 다음에 라루나 요거, 그리고 레이디 카멜리아 요거, 그 다음에 체크메이트 퀸 이 친구 약간 교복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죠. 햇살 여우 꽃가옷 귀여운 느낌으로다가 햇살 여우 꽃가옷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고요한 은하는 이번 스라베리죠. 어, 이번 팔십팔 기 은하수의 밤 세트 요렇게 되겠습니다. 꽃가옷 은하 오케이. 그러면 햇살여우 꽃가옷하고 고요한 은하 가격 좀 볼게요. 햇살여우 꽃가옷이 최저가가 이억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고요한 은하가 일억 칠천 정도 하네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이거는 저 킵해놓고 그 다음에 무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옷 자체가 어울리는 옷은 아니어가지고 여기다 햇살여우 꽃가옷을 입혀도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거는 뺐었거든요. 뭐 아무튼 요렇게 이런 것들 있고, 요거는 그냥 살짝 이렇게 쥐고 있는 포인트로다가 넣어놓은 거. 어, 그치? 요거 노랑색 이렇게 회중시계 들고 있어요. 그래서 헤어 색깔이랑 좀 잘 어울리죠? 그 다음에 소원가드 크로스백 요런 것들, 여기 하늘꽃나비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달콤 바게트, 바게트 빵 요것도 나쁘지 않지. 뭐 요것도 이렇게, 근데 색감이 전체적으로 다 안 맞아서 아까 보주님이 옷을 선택을 못 하셨잖아요. 어, 은하랑 앙트완 오로라왈츠. 오케이. 자, 그럼 고연한 은하 하나 사주고요. 일억 칠천만 원. 그리고 앙트완 회중시계 시세 좀 보겠습니다. 어, 나쁘지 않아요. 가격은 나쁘지 않고 요거 사주고요. 그 다음에 오로라왈츠 요것도 일억 육천팔백에 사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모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애티튜드 리본. 근데 지금 살짝 거슬리긴 해. 지금 세-, 색감 계속 안 맞아가지고. 그 다음에 반짝별 머리띠 있고요. 이거는 지금 무기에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악역리본, 그리고 비주드 린느.
비주들이 있는 요거. 여기 살짝 이렇게 얹어놓는 거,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 색감 있고요. 그 다음에 깜짝냥이 비니 덮는 모자. 이거 아우 이거 미겸 때문에 이런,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이세요? 요거. 그 다음에 스포티 블랙밴드 이것도 제가 넣어봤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이거 스트라이프 밴드 있어요. 스포티 스트라이프 밴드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토끼귀 요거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별별핀. 아까 별별핀도 색감 괜찮죠, 이거. 머리띠랑 악역리본, 오케이. 악역리본 하나 사주고, 반짝별 머리띠 사주겠습니다. 일억 이천만 원에. 좋구요. 아, 옷이 계속 튀니까? 요 친구 바나나 멜빵 요거 있고요. 예, 바나나 멜빵 어울리죠. 왜냐면 색깔이 노랑노랑하니까. 입혀볼게요. 요런 거. 어, 나쁘지 않긴 하네. 귀엽긴 한데? 요런 거. 이거 살짝 그린 계열. 그 다음에 개굴 멜빵 옷. 개굴 멜빵 옷 요것도 있고. 근데 개굴 멜빵 옷은 좀 안, 안 어울리긴 한다. 그 다음에 사르르 곰돌빵. 어, 아예 저는 어, 귀여운 걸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약간 요것도 <laughs> 요런 것들도 귀엽게 하고 싶으면 이런 것들도 또 꽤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심포니 달콤한 꿈. 달콤한 꿈 요것도 있고요. 근데 달콤한 꿈은 색감이 조금 많이 갈색이네요. 예. 아니, 바나나 멜빵 살게요. 요거 천만 원에 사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토 남은 걸로 망토 찾아볼게요. 지금 확 내렸죠? 그 다음에 해답의 열쇠. 요거. 해답의 열쇠는 몸 주변에 요렇게, 어, 열쇠들이 여기 하트 열쇠하고 이렇게 은 열쇠가 또 다니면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거 달별백백 여기 메고 있는 거. 요거 아니면 그 핑크 젤리백 있고요. 핑크 젤리백 요거 있고, 그리고 어, 요것도 있습니다. 요것도 귀엽습니다. 가격도 싸요. 청량소다. 여기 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고요. 요거랑 비슷한 친구가 봄의 반짝이. 봄의 반짝임은 조금 알갱이가 조금 더 작아요. 은은하게 올라가고. 요거 있고요. 햇살 여꼬리까지. 꼬리 요것도 넣어주고.
어, 천사쿠키배낭 아가뽀뽀. 오케이. 천사쿠키배낭 이천만 원, 이천백만 원에 구매해주고요. 그리고 아가뽀뽀 장난감 삼천백만 원 시세 맞고요. 요거 하나 사줄게요. 좋습니다. 자, 이제 본주님이 남은 걸로 성형을 하실지 아니면 뭐 아까 믹스 염색을 하실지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본주님 선택하세요. 성형이요? 오케이. 꼬맹이 멸망전. 일단 그러면 가겠습니다. 일단 하나 더 사줄게요. 두 개로 한번 뽑아보자. 졸린 눈 잘 가라. 아, 자, 창백한 모래 얼굴이 나왔는데, 어, 요것도 귀엽긴 귀여운데, 어, 본주님이 또 원하는 성형은 아니에요. 아! 아, 뭐야! 아우, 이런. 아, 뭐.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요거 하나 뽑기에 진짜 얼마를 썼는가. 아, 됐어, 됐어, 됐어. 자, 믹렌 가겠습니다. 믹스렌즈. 믹스렌즈 바로 가겠습니다. 꼬맹이. 좋습니다. 자, 현재는 보라색입니다. 바이올렛. 오! 검, 검정 에메랄드야? 근데 원래 에메랄드가 섞인 렌즈 색깔이 유유색이거든? 지금 보시면 요거거든요? 이게 지금 요거야, 이거, 이거. 검정, 검정색 에메랄드, 요거. 요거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어, 근데 너무, 너무 귀엽다. 여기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캐릭터가? 그치? 아, 이거 지금 여기 세트 망토? 요렇게. 어, 한번 봐야 되겠는데? 요게 이제 은하수의 밤 망토예요. 요거랑 비슷한 게 더블샷 갤럭시라고, 어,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푸른나비의춤. 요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이거, 이런 것들 나쁘지 않아요. 쏟아지는 햇살은 스라벨입니다. 그러니까 저번 스라벨인데, 요것도 있습니다. 요거. 요거 은은하게 뭐 핑크빛으로 깔고 싶으시면 요런 것들도 나쁘지 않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영하는 빛 하나 사주고요. 요거. 그럼 최저가로 하나 사주고요. 그 다음에 푸른나비의춤 삼천만 원 구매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검정색 에메랄드 어, 믹스 꼬맹이 얼굴 뽑았고요. 요게 한 칠 킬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버블리 헤어 노랑색 검정색 믹스 염색 했고요. 반짝별 머리띠 한 벌, 아니 모자, 그리고 인형 핑크 얼장, 바나나 멜빵 한 벌 옷, 앙트완회중시계 무기, 그리고 천사쿠키 배낭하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샀습니다. 아가뽀뽀 장난감입니다. 요거랑 요거랑 둘 다 사용할 수 있고요. 제, 저는 이제 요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거 넣어놨어요. 그리고 걸어다니면 이런 느낌. 어, 꿈결도 예쁘죠? 요거 점프 모션. 그 다음에 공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런 느낌이고요. 요런 거. 요게 공격. 이렇게 나와주고, 그리고 본주님께서 이제 보라 계열 쪽 라인으로다가 또 코디를 하셨는데 움직이면 이런 느낌. 점프 모션. 이렇게 공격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템은 악역리본, 그 다음에 고요한은하, 오로라왈츠, 푸른나비의춤 망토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샀죠? 유영하는 빛. 요렇게. 요 망토까지. 요렇게 되겠습니다. 코디 두 개 한 겁니다. 그러면 코디를. 네, 요렇게 마무리 해놓을게요.